그림과 같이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부채꼴 AOB가 있고요. 선분 OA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습니다. 점 P. OA 위에 선분 OP를 한 변으로 하고 하는 정사각형 OPQR. 자, OPQR 정사각형 이렇게 보이죠? 정사각형 OPQR과 호 AB와 서로 다른 두 점 ST에서 만나고 있어요. S랑 T가 부채꼴과 만난 점이고요. 정사각형 OPQR에서 점 Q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QS인 부채꼴 SQT를, 자, 중심각이 90도인 이 하얀색 부채꼴 SQT를 제외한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D라고 합니다. 색깔 칠한 부분의 넓이가 D고요. SOT를 세타라고 할 때 D가 최대가 되도록, 자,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세타를 구해보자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자, 지금 그래프가 대칭이네. 대칭이니까 지금 여기 이 각과 이 각의 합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일 거야. 그럼 그 값의 절반이 이 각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각도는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가 될 거고요. 여기 각도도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OS의 길이는 1이야. 그럼 이 직각삼각형이니까 OP의 길이는 코사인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가 될 거고요. SP의 길이는 사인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QS의 길이는 얼마 될 거냐면 정사각형 현변의 길이가 이거니까 코사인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 빼기 사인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저 넓이 D 부분의 넓이를 D라고 하고 구해보면 정사각형의 넓이, 자, 이거에다가 이거에서 빼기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반지름, 자, 이 값에서 사인 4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를 뺀 거, 자, 이 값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중심각 2분의 파이가 되겠죠. 자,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이거 제곱이니까 반각 공식 써줄까? 반각 공식 써주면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자, 각도 두 배 해주면 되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될 거고요. 자, 얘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1일 거예요. 그 다음 두 배에 얘네 둘이 곱하게 되니까 사인 코사인의 곱의 두 배면 배각 공식이죠. 사인 배각 공식. 그래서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사인 세타 각변환 공식 써주고, 자, 여기는 4분의 파이 묶어버리고 1 빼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서요. 자, 2분의 1 사인 세타 더하기 4분의 파이 코사인 세타 더하기 2분의 1 빼기 4분의 파이. 자, 이게 d예요. 선생님 d를 최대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 d 값의 최대값을 구해보래요. 자, 이걸 최대값 구하는 방법은 지금 얘는 식이 워낙 간단해서 합성을 해서 최대를 구해도 좋고, 아니면 미분을 해서 미분의 부호로부터 그래프를 그려서 최대 최소를 구해도 좋겠네요. 지금 세타의 범위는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서 움직일 거고요. 자, 그럼 두 가지 다 해볼까? 합성을 해볼게. 합성을 해서 구할 때는 d는 자, 루트 자, 이거 다음 사인 세타 플러스 알파 더하기 2분의 1 빼기 4분의 파이가 될 거야. 자, 여기서 알파라는 값은 사인 앞에 숫자 2분의 1, 그 다음 코사인 앞에 숫자 4분의 파이를 찍어서 원점하고 이 점을 연결한 직선과 x축이 이루는 각도가 알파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값이 최대가 되는 순간은 언제일 거냐면 이 세타 더하기 알파가 90도일 때일 거야. 그러니까 세타를 한 요 정도 각도로 잡아주면은 90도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세타가 얼마일 때? 2분의 파이 빼기 알파일 때, 그때 최대가 될 겁니다. 사인이 최대값 갖는 각도가 90도였으니까. 자, 그럼 그때에 뭘 구하래요? 탄젠트 세타를 구하래니까, 자, 합성 공식 갖고 이제 답을 구하게 되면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2분의 파이 빼기 알파니까 코탄젠트 알파, 즉 탄젠트 알파분의 1이 될 거고요. 탄젠트 알파는 이 그림에서 여기가 2분의 1이고 여기가 4분의 파이니까 탄젠트 알파는 2분의 1분의 4분의 파이 분의 1이죠. 자, 이렇게 되면 이거 정리해봐. 분모 분자 4 곱하면 4 곱하면 2분의 파이, 즉 파이분의 2가 되네요. 따라서 이 문제 정답은 여기다 10파이 곱하니까 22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합성 공식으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미분해서 d'이 0 되는 순간에서 최대값을 갖겠죠. 그러니까 아마 그래프가 올라갔다 내려가는 형태가 될 거니까 최대값은 미분 0 되는 포인트에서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럼 미분해보시면 자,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 값이 0 되는 순간을 찾으면 코사인 세타가 2분의 파이 사인 세타일 때일 거야. 자, 그래서 코사인을 우변으로 넘겨주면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고요. 2분의 파이는 좌변으로 넘겨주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도 10 탄젠트 세타가 10파이 탄젠트 세타가 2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문제는 도형을 해석을 해서 삼각함수를 이용을 해서, 도형을 해석한다는 건 지금 도형에 나와 있는 변의 길이랑 각도들을 모두 다 찾아내는 겁니다. 해서 식을 만들고요. 그 식을 만들어서 열심히 정리를 하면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죠. 정리된 식을 그래서 최대값 구하는 문제인데, 최대값 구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 미분 이용해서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겁니다. 그래프 그리기 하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것도 가능했죠. 합성 공식을, 삼각함수 합성 공식을 이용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선생님 합성 공식에서 d를 정리하고, 사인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는 그래프, 사인 그래프는 여러분이 미분 굳이 안 해도 쉽게 그릴 수 있을 테니까 사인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최대값을 구해도 됩니다.